예전에 걸스데이 멤버인 유라 씨가 뭐 프로그램에 나와서 오억 원짜리 다리보험에 뭐 가입했다 이런 얘기를 하시길래, 아, 우리나라에도 외국처럼 그 다리보험 뭐 이런 상품이 있구나 했었거든요. 최근에 보니까 이혼보험이라는 드라마가 나왔더라고요. 일단 한번 볼게요.
세상에는 수많은 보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대비하는 보험은 없었습니다.
바로 이혼입니다.
요즘같이 이혼이 보편화된 시대라면 이혼보험 나올 때가 되긴 했죠. 근데 이혼 전문 변호사인 제가 바라보는 이 이혼보험 실현 가능성은요. 안녕하세요. 조변의 이혼이야기 조현정 변호사입니다. 이혼보험이라는 드라마가 만들어질 정도면 주변에 그 이혼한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는 뜻이겠죠. 또 어떻게 보면 이혼할 때 이혼보험이 필요한 부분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런 드라마까지 나왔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혼보험이라는 것이 실제로 가능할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이혼 전문 변호사인 제가 생각하는 이혼보험은 국내에서는 향후 십 년 이내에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이유로는 첫 번째, 보험이라는 건 앞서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태풍, 뭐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나 화재, 뭐 자동차 사고와 같이 우연한 사고에 대비하기 위한 것인데, 이혼은 개인의 의지나 뭐 선택 이런 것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보험금을 타려고 위장 이혼을 한다든지 이런 도덕적 해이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로는요, 이혼에 대한 사회적, 문화적 인식 때문인데요. 이혼을 많이 하시긴 하지만 여전히 이혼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인식이 존재는 하기 때문에 이혼을 전제로 대비한다? 이게 아직 정서적으로는 좀 받아들여지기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이혼은 리스크 예측이 쉽지 않기 때문에 상품 구조화 자체가 매우 어렵고 보험위원회나 금융위원회의 엄격한 심사를 받아야 하는 문제점이 있는 거죠. 우리나라에 비해 이혼율이 압도적으로 많은 미국과 같은 나라에서도요, 이혼보험을 시도했다가 뭐 실패한 케이스도 많고, 그 외에 뭐 제가 좀 찾아봤지만 다른 국가에서도 이런 도덕적 해이 문제 때문에 이혼보험이라는 것 자체가 있는 나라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일반적인 보험 이런 것과 같은 똑같은 유사한 형태의 이혼보험 상품은 사실 현실적으로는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생각할 때 만약 이혼과 관련해서 보험이 생긴다면 첫 번째로는요, 이혼 소송을 진행하고 싶으신데 변호사 선임 비용이나 법률적인 비용이 좀 부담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뭐 변호사 비용이나 분쟁 관련 비용이 보장되는 보험이 있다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혼을 한 이후에 당장 직장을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이들 때문에 풀타임으로 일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이혼 후 일정 기간 동안 월급 형태로 보험금을 좀 지급하는 그런 보험이 생긴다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이혼 후에 양육비 못 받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양육비를 못 받으시는 분들을 위한 여러 가지 제도가 있지만 실제로 그래도 양육비를 못 받는 분들은 여전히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양육비를 못 받는 좀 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그 양육비 지급을 좀 보장해주는 그런 보험은 꼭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혼이라는 현실을 마주하시는 분들에게는 이혼보험이라는 제도가 있다면 많은 위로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되지만, 이게 우연한 사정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선택에 의해서 악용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뭐 실제 이혼을 염두에 두고 있거나 이혼 소송을 진행하는 분들에게는 이혼에 따른 소송 비용이라든지 이혼 후에 지급받지 못하는 그 양육비를 보험에서 어느 정도 보장해 준다면 이런 분들에게는 분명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혼보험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이나 좋은 대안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